성경의 가장 유명한 예언서 중 하나인 이사야서. 이 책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시적인 언어로 가득 찬 구약 성경의 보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방대한 작품이 정말 한 사람의 손에서 탄생한 것일까요? 오늘 저희는 현대 성서학에서 꾸준히 지지받고 있는 이사야서 다수 저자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전통적 관점과 비판적 관점의 대비. 이사야서는 전통적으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한 사람의 저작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의 전통적 해석은 이사야가 기원전 8세기에 활동하며 이 모든 예언을 기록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18, 19세기 이후 비판적 성서학자들은 이사야서의 내용, 문체, 역사적 배경 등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이 책이 최소 3명의 다른 저자에 의해 서로 다른 시대에 작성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결론지었습니다. 2. 이사야서의 세 구분. 현대 학자들은 이사야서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1장부터 39장까지의 제1이사야입니다. 이 부분은 기원전 8세기 앗수르 제국이 지중해 동부를 위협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당시 이사야는 유다 왕국에서 활동하며 민족의 죄를 꾸짖고 앗수르에 의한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두 번째는 40장부터 55장까지의 제2이사야 또는 바벨론의 이사야라 불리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기원전 6세기 바벨론 포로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1세기가 넘는 시간적 도약이 있으며 내용도 심판에서 위로와 희망으로 극적으로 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56장부터 66장까지의 제3이사야는 포로 귀환 이후, 즉 기원전 6세기 후반에서 5세기 초반의 상황을 반영합니다. 여기서는 귀환 후 공동체의 문제와 미래에 대한 궁극적 비전을 다룹니다. 3. 세 부분의 차이점. 이 세 부분이 서로 다른 저자에 의해 쓰였다고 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자들은 문체, 어휘, 신학적 강조점의 명확한 차이를 지적합니다. 제1이사야는 주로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중심이며 화 있을진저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라는 하나님 표현이 특징적입니다. 반면 제2이사야는 두려워 말라는 위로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며 훨씬 시적이고 서정적인 문체를 사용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종이라는 신학적 개념이 중요하게 등장하는데 이는 제1이사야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제3이사야는 공동체 윤리와 종말론적 비전이 강조되며 앞의 두 부분과 또 다른 어휘와 표현들이 사용됩니다. 여기서는 사회적 정의와 진정한 예배에 대한 관심이 두드러집니다. 4. 결정적 증거 고레스왕 예언. 많은 학자들이 가장 결정적인 증거로 꼽는 것은 이사야 44장과 45장에 등장하는 페르시아의 고레스왕 언급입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그는 나의 목자라 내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나 여호와는 나의 기름 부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이 구절들은 고레스 왕을 이름으로 지명하며 그가 유대인들을 해방시키고 예루살렘을 재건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유대인들의 귀환을 허락한 것은 기원전 539년의 일입니다. 만약 이 예언이 원래 이사야 기원전 8세기에 의한 것이라면 200년 이상 미래 구체적인 인물의 이름을 정확히 예언한 놀라운 사례가 됩니다. 그러나 비판적 학자들은 이것이 사건 발생 후에 쓰인 후견적 예언이라고 봅니다. 5. 역사적 배경의 차이. 각 부분이 서로 다른 역사적 배경을 전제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증거입니다. 제2사야에서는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이 온전히 존재하며 유다 왕국이 독립국으로 묘사됩니다. 앗수르의 위협이 주된 외부 요소입니다. 그러나 제2사야에서는 예루살렘이 이미 파괴되었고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바벨론은 쇠퇴하고 페르시아가 부상하는 정세 변화가 암시됩니다. 제3 이사야에서는 일부 유대인들이 이미 귀환했으며 성전 재건 문제와 공동체 내부의 갈등이 중심 주제로 등장합니다. 이는 포로 귀환 이후의 상황에 정확히 부합합니다. 6. 결론. 다양한 관점과 의미. 이사야서의 여러 저자설은 현대 성서학계에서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물론 모든 사람이 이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통적 신앙을 가진 많은 이들은 여전히 이사야 한 사람의 저작으로 믿으며 이를 신적 영감과 예언의 증거로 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사야서가 여러 저자에 의해 쓰였다는 것이 그 메시지의 가치를 떨어뜨리나요? 아니면 오히려 다양한 시대를 관통하는 신앙의 연속성을 보여주는 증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